은퇴하고 나니 자녀들도 다 독립하고 이렇게 조용한 집에 혼자 있으니 문득문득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내 인생이 이제 끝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혹시 지금 이런 마음이신가요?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생각. 하지만 잠깐, 당신을 지켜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혼자라고 느낄 때도 내가 네 곁에서 함께 울고 있다. 내가 너를 떠난 적도 없고 포기한 적도 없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 너를 굳세게 하며 도와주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당신의 인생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당신을 위한 새로운 계획과 목적이 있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당신과 함께 계시며 당신을 사랑하고 계십니다.